기아차는 스포티지 말고는 다 컨셉트로 만들었어요.
All right, man. See you around. Yeah, have fun. All right.
어허허허. 아, 이것도 세마쇼에서 온 차입니다. 럭스 모터웍스에서 제작한 차인데요. 오, 예뻐요, 예뻐. 포르테를 에스유브이로 개조했습니다. 에스유브이로서도 괜찮은 모양을 보여주고 있네요. 머플러를 옆으로 뺐어요. 머플러를 옆으로 뺐고 이 안에는 끈으로 이렇게 처리가 돼 있고요. 어, 스티치도 그렇고 가죽도 그렇고 뭐 하나 기존의 케이쓰리에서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게 거의 찾아보기 힘드네요. 기어 노브라든지 뭐 등등등등등등 등등등등등등을 다 새롭게 만들어서 둘이서 탈 수 있는 오프로드 레이서로 만들었네요. 천장도 열어서 좀 더 즐겁게 할 수 있도록 canvas top을 했고요. 이렇게 할 수가 있구나. 아이디어 좋네요. 어, 기아가 픽업 트럭을 내놨네요.
All right, where's where's the thing?
실제로 판매하는 것은 아니지만 세마쇼에 있어야 될 것 같은 차가 여기 있네요. 어쨌든 지금 이 차는, 어, 카니발을 개조해서 만든 그런 픽업입니다. 카니발의 뒤를 썩둑 잘랐어요. 썩둑 잘라서 바로, 어, 픽업으로 만들었는데, 어, 요런 아이디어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어, 짐도 요 안에 수납하게 되어 있고 여기 이백이십 볼트를 뽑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어, 헤드레스트는 과감하게 삭제. 헤드레스트 따위 필요 없어 라는 거죠. 줄을 쳐놨기 때문에 조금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이게 안으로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운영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안에 아이맥도 나사로 박아놔서 넘어지지 않게 해놨습니다. 어, 키보드도 아예 저 안에 박아 넣었고요. 아, 소렌토도 개조를 해놓네요. 소렌토의 공기흡입구를 밑에서 공기를 흡입하게 되면 그 물이 들어가잖아요. 어, 그러니까 공기흡입구를 위로 뽑았어요. 이 위로 뽑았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좀 공기가, 아, 물이 좀 차도 물이 이렇게, 어, 바퀴 전체가 물에 잠겨도, 어, 공기가, 어, 물이 이 엔진 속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하는 그런 시스템을 갖췄네요. 아, 이거 세마쇼에 갔다가 온 차구나. 예, 나름대로 멋있어요. 나름대로, 어, 이거 봐. 이거 직물을 다 초록색으로 만들었는데 아주 멋있네요. 이 기아 로고 이렇게 큼직하게 박아줘야 또 이제 미국적이죠. 웨더테크 밑에 깔아놓고 뭐 등등. 천장에는 이렇게 펜더가 <laughs> 오버 펜더를 살짝 이렇게 조금 좀 과장되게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재밌습니다. 재밌고, 그리고 앞부분에도 오, 서스펜션부터 시작해서 다 달라요. 엔진이 되게 왜소해 보이네요. 어, 울퉁불퉁한 길을 잘 볼 수 있도록 엘이디를 하단에 박아놨습니다. 그리고 차를 견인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강력한, 강력해 보이는 그런, 어, 고리를 또 아래쪽에 장착하고 있네요. 어지간한 험로에서는, 어, 바위돌을 밟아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도록, 긁혀도 전혀 차에 스크래치가 나지 않는 그런 강, 강철로 바닥을 마무리했네요. 강철로 이렇게 마감을 해놨어요. 아, 삼 열까지 <laughs> 다 열어놨는데, 어, 삼 열을 왜 열어놨을까? 아무튼 삼 열까지 앉을 수 있다, 이런 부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는 그 이슈가 됐던 바로 그 차입니다. 아, 기아 차도 컨버터블을 만들 수 있다 해서 이제 이슈가 됐던 차죠. 컨버터블이라고 하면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그러니까 변신하는 차를 컨버터블이라고 하는데, 이 차는 변신하는 차는 아닙니다. 이 차는 오로지 열리기만 해요. 닫히진 않습니다. 닫히는 기능은 만들어져 있지 않네요. 여기 보면 스위치가 있습니다. 스위치를 누르면 도어를 열 수가 있네요. 오, 도어가 코치 도어예요. 기아차가 만든 건 아니고요. 럭스 모터웍스라고 하네요. 럭스 모터웍스, 엘유엑스라고 하는 그런 회사인데, 거기서 이제 이 차를 만들었다고 하네요. 오로지 컨셉트고요. 실제로는 오픈카로 만든 게 아니죠. 어, 그러니까 뭐 지나치게 과장, 과대평가하거나 아니면 너무 과소평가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럴 수도 있는 가능성을 보여준다. 세마를 위한 차였다고 하네요. 기아차가 이런 차를 만든다는 게 아니에요. 어, 휠도 지금 에이치알이 휠을 사용하고 있고, 뭐 전반적으로 굉장히 고급스러운, 어, 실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특이한 점은 여기 B필러가 어, 절반 정도 나와 있다는 거예요. 사실 포도어의 오픈카는 그렇게 흔치 않죠. 포도어의 오픈카는 흔치 않고, 그러다 보니까 가운데 B필러가 필요합니다. 문을 닫기 위해서요.